오늘 멘트는 이렇게 할게요. 한 달에 한 번 여러분에게 천국을 보게 하는 계시록 강의 시간이 왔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아멘. 자, 제가 계시록에 대해서 설교하면서 전체적인 메시지가 좀 강조했던 표현들이 있거든, 단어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사랑의 편지라는 것이죠. 자, 분명히 우리는 수신자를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 소아시아 교회에 보낸 러브레터예요. 그들은 극심한 고난과 핍박 속에 살았던 제자들이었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물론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는 있지만 그 심판은 사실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 하나님을 떠나간 자를 향한 심판이죠. 그래서 전체적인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게 소망의 메시지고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이 가득 담은 러브레터라는 걸 좀 기억하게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본향은 지금이 살고 있는 이 땅이 아니다. 어디죠? 네, 천국입니다. 우리는 목적지가 분명할 때 어떻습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길에 대해서 불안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불안한 매일매일의 삶을 삽니까? 그죠? 우리가 가는 길이 좀 험난해도 견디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길 가운데 우리가 목적지가 정상이 분명하니까 거기를 올라가면서 하나님 주신 믿음 가운데 아름다운 풍경도 보고요. 또 땀의 의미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딜 가는가? 본향을 향해서 가는 것이다. 우리의 본향은 어딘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 부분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뭐냐면 이단 사이비들이 많이 주장해온 그 계시록의 어떤 상징적인 표현들이 있잖아요. 특정 표현들. 그 부분을 우리가 적절히 이해하고 요한계시록에서 주는 그 메시지, 그 본질적인 그 메시지에 여러분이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그 복음에 대해서 굳건한 신앙을 갖는 것이죠. 여러분, 계시록 쭉 그 설교를 들으면서 기억나는 단어들이 좀 있죠. 예전에는 좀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익숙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거 좀 도움이 됐어. 이거는 좀 의미가 있었어. 그런 게 좀 있었습니까? 자, 뭐 14만 4천 명의 의미도 우리가 좀 얘기했었고, 666 <laughs> 그죠? 그게 왜 나왔나도 얘기했었고, 뭐 성경에 여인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용도 나오고 두 짐승, 그 다음에 뭐 일곱인, 일곱 나팔, 우리 이제 일곱 대접에 대해서 이제 배울 건데, 그러면 끝나는 거죠. 그 세계의 그 재앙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16장 16절에 아마게돈, 우리 많이 들어봤던 영화 아마게돈 제목도 있는데 그 아마게돈에 대한 것도 들어볼 거고요. 20장에는 이제 천년왕국, 정확하게 성경에는 천년왕국이라는 표현이 없는데 전통적으로 신학자들이 그렇게 불러왔죠. 그 다음에 최후의 심판에 대한 얘기가 20장에 나오죠. 백보좌 심판이라고도 하는. 그 다음에 21장, 우리에게 너무나 큰 격려와 기쁨을 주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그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한계시록 15장을 볼 텐데요. 먼저 우리 성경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읽을게요. 먼저 15장 1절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늘에서 크고도 놀라운 또 다른 표징을 하나 보았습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마지막 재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으로 끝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만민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4절. 그 뒤에 또 내가 보니 하늘에 있는 증거의 장소인 장막성전이 열리고 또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채운 금대접 7개를 그 일곱 천사에게 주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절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나는 또 성전에서 큰 음성이 울려오는 것을 들었는데 그 음성이 일곱 천사들에게 이르기를 가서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땅에 쏟아라 하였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일곱 천사와 일곱 재난입니다. 이 15장부터는 그동안 계속되었던 일곱 재앙 시리즈의 이제 마지막, 어떻게 보면 클라이막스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곱 대접에 대한 재앙을 소개하게 되는데, 자, 오늘 저는 한 가지 포인트만 딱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 두 번째 줄에 그것은 마지막 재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으로 끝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 말에서 우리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재앙이 이제 끝이 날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인의 재앙, 첫 그 재앙, 인의 재앙, 그리고 일곱 나팔 재앙에 비교할 때 이 일곱 대접 재앙은 보다 철저하고 강하게 느껴집니다. 자, 이 15장부터 해서 16장에 그 일곱 대접 재앙이 다 끝나면 계시록의 나머지 부분은 악한 세상을 상징하는 그 바빌론에 대한 멸망, 그리고 새 예루살렘의 완성으로 끝날 것입니다. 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포인트는 고난과 죽음의 고통 속에서도 이 한 포인트를 나누고 싶어요. 원래 두 가지 포인트를 준비했는데요. 길어질 것 같더라고요. 자, 2절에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바다 위에는 짐승과 그 짐승 우상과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자, 여기 구절을 보면 유리바다와 같은 것이라는 표현이 있죠. 여러분, 이거는 그 요한계시록 4장에 하나님 보좌 앞에 이렇게 유리바다와 같은 단어를 썼습니다. 자, 주님의 보좌 앞에 놓여 있는 것이었는데요. 근데 거기에 누가 서 있습니까? 짐승과 그 짐승의 우상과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그리고 뭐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습니다. 약간 이게 영어로 하프를 이제 거문고로 번역을 했는데 조금 느낌이 우리 그 거문고를 이렇게 딱 들고 있다 생각 좀 약간 느낌이 좀 안 오죠? 그래서 좀 이따가 제가 얘기해 줄게요. 좀 이 그림을 좀 그리면 조금 더 근사할 것 같아요. 자, 이들이 누구인가? 우리는 이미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이들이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네, 짐승에 경배하지 않고 짐승의 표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지 아니한 자. 다시 말하면 그들은 누구죠? 사탄과 적그리스도 세력으로부터 오는 고난과 그 죽음의 고통을 견딘 제자들. 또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영적인 바빌론으로부터 핍박받은 제자들에 대한 얘기도 했죠. 그 소아시아의 제자들이 실제적으로 그 당시에 바빌론의 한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 제국 앞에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핍박을 당했던, 그래서 그걸 견딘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유리와 같은 그 보좌 앞에서 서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들이 서 있는 이유는 무엇이죠? 심판을 받기 위해서인가요? 아닙니다. 그들은 승리자로서 거기에 서 있는 거예요. 승리자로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 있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칭찬과 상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뭘 하고 있습니까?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하고 있어요. 무엇을 들고서? 거문고. 아, 왜 하필이면 거문고? 그냥 하프로 번역해도 될 텐데. 지금 시대라고 하면 저는 아주 근사한 멋진 어쿠스틱 기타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우리 배인호 목사 예전에 좋아했던 첼로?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그 유명한 그 바이올린 스트라디바리우스? 예. 예. 어쨌든 뭐뭐 바리우스. 예. 제가 개인적으로 기타리스트이기 때문에 허접한 기타리스트지만 제가 좋아하는 기타가 있어요. M사. 그냥 소개하겠습니다. 마틴이라는 기타가 있습니다. 이 교회, 이 역사가 우리 그리스도의 역사가 비슷할 거예요. 한 1800년대 부터 해서 4대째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진짜 미국에서 만드는 기타들은 다 직접 장인들이 만듭니다. 한 땀 한 땀. 몇백만 원, 몇천만 원짜리 기타가 있죠. 근데 이 기타를 잡으면 좀 특징이 있어요. 기타를 놓고 싶지가 않아. 그냥 사랑스러워요. 소리가, 내가 이거 내가 치는 게 맞나? 그리고 기타를 딱 안고 있으면 기타는 되게 약간 그게 인간적인 악기거든요. 왜냐면 내 몸을 안고서 기타를 연주하잖아요. 얘를 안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울림이 있어. 막 내가 막 세게 치면 막 그 울림이 크고, 작게 치면 사각사각 하면서 울림은 나한테 줘. 커뮤니케이션을 해요. 저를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앨범에서 나오는 기타가 바로 마틴 기타 소리고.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이 오늘 왜 이렇게 격려가 됐는지 몰라요. 왜 그러냐면 그 2년 전에 어렵게 어렵게 구입한 이 기타를 제가 팔았습니다. 월요일 날. 마틴 기타를 어렵게 구입했는데 팔았어요. 뭐 필요한 용도도 있었고요. 특별헌금하기 위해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마음 변할 것 같아서 빨리 입금했어요. 계좌에다가. 특별한 걸 미리 했습니다. 마음 바뀔까 봐.
근데 이게 누구의 악기래요? 뭐 저기에는 무슨 뭐 마틴사의 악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문고예요. 하나님이. 전 저 인사이트를 처음 봤어요. 태어나서. 저 구절을 보면서. 예. 세상에 어떤 유명한 그 브랜드의 그 기타하고도 비교할 수, 악기랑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악기를 주십니다. 얼마나 놀라울까요? 그리고 연주를 잘 못하는 사람들도 그 악기를 들고 서 있을 것 같아요. 저 구절에 의하면. 왜냐하면 기타를 연주하고 찬양 인도자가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있죠. 저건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저 폼으로 저렇게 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뭔가 찬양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뭔가 연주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악기를 주면서 거문고를 주고 서서 연주하게 하실 것 같습니다. 이거 제 인사이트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찬양이 울려 퍼질까요? 내가 실력이 없어도 놀랍게 연주가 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큰 감동이 있을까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서 있냐 이거죠. 누가 그러한 찬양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제가 한 포인트 얘기했죠. 고통과 죽음의 고통 속에서라고 얘기했습니다. 고난과 핍박을 견딘 사람입니다. 그들이 누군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심판받지 않고 기쁘게 아름다운 찬양을 올려드리는 영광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고난과 핍박을 견딘 사람들, 인내한 사람들이죠. 우리가 앞에서 요한계시록에 쭉 봐온 이기는 사람. 여러분, 계시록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이 있어요. 순교한 사람들, 인내한 사람들, 고난과 핍박을 견딘 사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저 교회를 다니거나 일주일에 두 번 예배를 드리면서 만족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사는 사람. 즉, 제자가 그 영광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 서서 찬양한 사람이 바로 제자인 것입니다. 제가 어제 요즘에 이제 또 학교 다니니까 학교 얘기 좀 하잖아요. 조용히 그냥 살려고 했는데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거기 예배 부장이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채플 시간에 제가 찬양을 거기서 인도하게 됐습니다. 자, 그 학우 두 분이 저랑 좀 친하게 지냈는데 이제 어제 좀 교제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타교단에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셨던 분이십니다. 지금은 고민하시고 계세요. 자, 근데 이 대학원에 들어오면서 그리스도의 교회가 타교단보다 분명 성경적인 부분이 있는데, 근데 그 학교에서는 또 교수님들은 분명히 자랑스럽고 그리스도의 교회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이 있고 자신 있게 확신 있게 전하면 많은 사람들이 convert 될 것 같은데 그 자랑스러운 정체성을 명확하게 드러내지 않는 것 같다. 실제적으로는 책에서는 또 그런 걸 가르치는데 그렇게 그걸 자신감 있게도 얘기도 안 하는 것 같고 명확하게 정체성을 밝히는 것 같지도 애매하다. 뭔가 좀 이게 와닿지 않을 때가 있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 와서 우리 성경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그냥 신학적인 지식도 좋지만 우리가 필드에서 사람들과 호흡할 수 있는, discipleship에 대해서 느낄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그런 성경 공부 시리즈가 있습니다. 눈이 동그래지면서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제가 하고 제자에 대한 거, 제자 공부를 강조하니까 갑자기 막 힘이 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우리는 모두 알고 있는 게 그냥 머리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우리의 믿는 바를 말로 할 때 내가 진짜 믿고 있는 게 뭔지를 정리할 수 있지 않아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뭐를 믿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교회 모습도 다시 한번 떠오르게 되고 내가 제자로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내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 정말 내 삶을 좀 돌이켜보고 영향을 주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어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누가 주님의 보좌 앞에서 영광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인가? 그저 예수님을 아는 사람도 아니고 종교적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가신 길을 따라가는 사람, 십자가의 삶을 사는 제자인 것이죠. 물론 예수님은 즐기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서에서 보는 예수님은 고리타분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젊은 친구들, 예수님은 유머러스했습니다. 예수님 ministry는 기쁨이 넘쳤고요, 위트가 넘쳤어요. 그리고 때로는 강한 확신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의 복음은 십자가로 완성이 됩니다. 그는 고난을 받으셨고요. 많은 삶의 끝까지 갈 수 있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그 고난, 또 상처, 그걸 안고 십자가를 향해 묵묵히 가면서 끝까지 인내하고 그분의 사역을 완성하셨죠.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지금 고난이 있는가? 좀 어려움이 있는가? 우리 디모데서에 나와 있죠? 제자라면 고난을 받는다. 우리 삶이 평탄할 수 있습니다. 어거지로 문제를 일으켜서 고난을 받을 필요 없죠. 지혜롭지 않아서 그건 고난이 아닌 것이죠. 그건 매를 맞아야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와 우리의 본성과 우리의 잘못된 걸 통해서 받는 것이 고난이 아닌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어떤 핍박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떤 고통스러운 내가 그런 무게와 짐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삶에서 영적인 싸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군가의 우리 가운데 지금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이 있는데요. 함께 그걸 싸워줄 수 있고, 함께 기도할 수 있고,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잖아요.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생깁니다. 질병에 대해서, 재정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또 기대했던 내 신앙의 길, 교회의 비전이든 내 삶의 어떤 계획이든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고난의 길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주 미션을 위해서 인내하고 오랫동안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열매를 맺어가는 제자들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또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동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또 누가 많이 서포트하거나 그러지 않을 때나 꾸준히 한결같이 섬겼던 우리 정태천 집사님 부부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합니다. 그 안에 싸움이 있었던 거죠. 인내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무모한 도전, 아멘. 우리 희원 형제가 처음에 이거를 프로그램해서 양성화시켜서 회사에 뭐 리더를 키우고 그럴 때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근데 저는 사실은 제가 너무 이게 교회에서 전임이기 때문에 제가 오버할 수 없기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응원만 하지만 너무 지지하고 있어요.
많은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격려받지 않나요? 물론 직접적인 영적인 부분을 위해서 훈련하고 싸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배인우 목사님 아멘. 100%는 아니지만 제가 느껴져요. 그렇게 막 올리면서 얼마나 처절한 <laughs> 싸움을 싸우고 있는지. 외우는 거 쉽지 않죠. 네. 아마 저기 우리 석규 집사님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매일매일 전도하기로 하셨거든요. 얼마나 터프하십니까? 그걸 깨려고 하시는 거예요. 오랫동안. 그걸 통해서, 그건 마음이죠. 그건 행위가 아니고 율법이 아닙니다. 마음을 통해서 그 마음을 위해서 하는 것이거든요. 네. 직접적으로 영적으로 훈련하는 분들도 있지만 소소한 변화를 꿈꾸고 노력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너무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과 <laughs> 영적인 것이 분리될 수 있나요? 우리 삶에서의 작은 변화도 그것은 영적인 열매입니다. 우리가 제자로 살고 있다면. 그래서 모든 분들, 거기 동참하는 분들 결심하고 훈련하고 서로 격려하고 그 변화한 모습을 볼 때 큰 격려받습니다. 자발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작년인가요 재작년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뭔가를 사람들한테 부담을 줘요. 예전에 교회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본인이 원하는 데가 이게 있는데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의 뜻대로 교회가 안 바뀌고 사람들이 안 바뀐다고 하면서 불평하고 뒤에서 분열을 조장한 사람도 있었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 근데 지금의 우리의 제자들의 모습은 정말 자발적으로 또 격려하면서 또 감사하잖아요. 그거 못해도 기부할 수 있잖아요. 얼마나 기쁩니까? 무모한 도전의 첫 시즌은 놀라운 축복의 열매를 맺고 있는데 내년이 더욱 기대됩니다. 뭔가 도전이 되고 극복하고 넘어서려고 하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모여서 특별히 또 영적인 부분까지 훈련하면서 성장하고 또 이겨내면서 인내하고 훈련하는 가운데 우리 공동체가 단단해질 걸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가 되고 기쁜 것 같아요. 자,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 유리 같은 바다와 같은 곳에서 서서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고난과 환난 속에서 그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끝까지 인내했던 그 제자들이었죠. 그 제자들을 떠올리면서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메시지에 마음으로 반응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들이 인내하고 그 자리에 설 수 있던 비결은 뭘까? 은혜에 대한 얘기를 함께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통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